아이고 난! <laughs> 오늘은 M16을 떠먹어 볼 겁니다. M16을 떠먹어 볼 거예요. 재밌겠다. M16은 딱히 문제가 안 되는 게 그냥 파밍하다 보면은 나오는 게 M16이라서 안 나올 리가 없습니다. 이 그지 같은 똥총이 안 나올 리가 없어. <laughs> 나왔다, 나왔다. 그쵸, 이 총을 쓸 거란 말이죠. 야, 소리 봐. 배틀그라운드 소리 진짜 기똥차게 잘 만들긴 해. 그러니까 이제 P92로 지나가는 바퀴를 터뜨리고 M16으로 좌우 좌우 무빙 하면서 잡으면 된다는 말이죠. 뭐 앞에 차 간다. 어디 가냐? <laughs> 너도 죽을랭? 너도 죽을랭? 벌써 2kill? 순조롭죠? 근데 이제 M16으로 킬 해야 하는데 이거 맞나? <laughs> 앞에 차. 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신가? M16 맛 좀 볼래? <laughs> 안녕하신가? M16이란네. 힘차고 강한 총. 왠지 군대에서나 볼 법한 총. 근데 3.4보다는 단발로 쏘는 게 전 좀 더 편한 느낌이긴 해요. 단발권총에 좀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좀 더 그런 감이 없진 않긴 해요. 이거 돌이지 않나? 왜 쏜 거지? 돌 아닌가? 아, 글라이더야? 아, 글라이더가 쏜 거네? 헤헤이. 뭐가 쏘는 거지? 하고 땅바닥인 줄 알았는데 위였어? 젠장. 앞에 뭐야, 저 길리 아니야? 방 앞에 길리 있었는데요? 아유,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유, 반가워요. 반가워요. 그리고 안녕히 가세요. 한번 내려서 분산시켜주는 거지. 그리고 반대로 바로 내려서 허점을 찌르는. 권총은 철저하게 바퀴만 터트리는 용도로만 쓸게요. 아니면 양념? 해봤자 양념 정도로만? M16이 밥이고 권총이 약간 얌얌장이다. 얌얌장. 경계한다.
경기 오지게 하는데요? 그냥 가? 오? <laughs> 역시 참는 자에게 복이 온다. 여기 있을까요? 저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저 친구가 저한테 곧장 올 거거든요? 뛰고 있다 보니까 아마 제 쪽으로 올 확률이 크거든요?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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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불이 나게 뛰어오죠? 오, 뭐야, 뭐야, 뭐야. 저 차는 뭐야? 싸우나? 싸울 거거든요? 오, 이야, 뭔데, 뭔데? 폭 던지고? 달려하는데? 오, 야, 야, 푸시한다, 푸시한다, 푸시한다. 오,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laughs> 이렇게 쓰면 되죠? 와, 세대. 아, 죽었다. 딴 데서 죽었다. 아, 뺏겼어, 킬. 자, 가야 합니다. 위쪽으로 가는 게 낫거든요. 이렇게 돌려갈게요. 킬 뺏겼어, 아쉽게도. 와, 뭐야? 엥? 있었어? 선생님, 누구세요? 갑자기 왜 계신 거예요, 여기? 어우, 깜짝아. 왜 계시는 거야, 여기? 드링크 있어? 가져와.
현실이다.
바꿔주고, 이제 이 차 내꺼. 솔직히 말해서 차를 잘 쓰면은 무슨 총이든 다 좋게 만들 수 있어. 여기 좀 쓰죠. 뭐야, 저기 멀리 뭐 뛰있다. 아, 근데 저거 내밀면은 쏠 것 같은데? 오, 야야야야야. 일단 저기 2층 있는 거 확인했고요. 어차피 유령집 빠지거든요? 자기장 보면은 유령집 빠져서 제가 이쪽 밀고 1번 핑 쪽 쓰면 되겠는데? 뭐야, 저거. 저기 나무인가요? 1번 핑 나무에 사람이 있는 것 같고요.
6명 남았는데? 와, 가야 해. 쟤를 죽이죠? 죽였죠? 저 포함 4명이에요. 자, 저기서 막시비 소리 들리죠? 막시비 하나. 제가 이렇게 감으면 될 것 같긴 해요. 아마 여기가 턱일 거예요. 1번 핑 쪽이 턱일 건데, 아, 저기 BRDM 터진 곳에 있나봐요. 소리 다 던지는 거 보니까. 그러면 저기 하나, BRDM 쪽에 하나, 뒤에 총소리 나. 1번 핑 총소리. 1번 핑을 죽여야겠네. 오케이, 1번 핑이 BRDM 쪽 죽였죠? 여기 있으면 되겠죠? 일로 와이! 어? 이게 안 죽어? 빨리 들어가요. 빨리 빨리. 오, 들어가야 해. 이거 죽었다. 아마 BRDM 뒤쪽에 있을 거예요. 뭐야, 어디로 가는데요? 어디로 가는데요? 어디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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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우, 나이스. 총이 좋으니까 첫 판만에 치킨 먹은 거 아닌가요?